메디컬 쇼핑 문화 외식 공간, 심지어 지하철까지 직결되는 신개념 아파트 미추홀 포레나 70 타입 30평형을 소개해드릴게요. 포레나 미추홀 70 타입은 모든 동의 바깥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남동향, 남서향 할 것 없이 모두 탁 트인 view로 view가 정말 환상적인데요. 남동향은 정말 웅장한 일출을 매일매일 감상하실 수 있고요. 남서향은 송도 앞바다 인천대교까지 멀리 펼쳐진 환상적인 일몰을 감상하실 수 있어요. 주방을 보시면요. 식탁 등도 정말 예쁘고요. 주방 싱크도 아주 고급스럽고 예쁜데요. 주방 후드도 chimney형 디자인 후드를 이용해서 정말 고급스럽고요. 사각 싱크볼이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은 이렇게 위로 올리는 타입이라서 키가 작으신 분들도 이용하시기 정말 편리하겠어요. 싱크대와 아일랜드 조리대 상판도 아주 고급스러워요. 다용도실 사이즈 괜찮고요. 안쪽으로 실외기실이 있어요. 항상 멋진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주방과 거실 정말 부러운데요. 안방을 보시면요. 안방도 이렇게 채광창이 있어요. 채광창이 있어서 안방도 늘 환하겠는데요. 발코니 보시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대피 공간이 있어요. 안방 욕실 한번 보시고요. 그레이톤이 아주 깔끔한데요. 그리고 예쁜 브론즈경으로 되어 있는 드레스룸이 안쪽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파우더 장을 보시면요. 이렇게 드라이기 면도기 사용하기 너무나 편리하게 되어 있거든요. 수납 공간이 정말 잘 나눠져 있네요. 주방 옆으로 보시면 여기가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침실 2를 보시면요. 창이 정말 크죠? 입면 분할창으로 되어 있어서 우선 안전하고요. 아주 환하면서 멋진 view는 감상할 수 있는 그런 방이 되겠어요. 침실 3으로 가는 길에 이렇게 문을 설치해서 독립적인 공간을 만드신 세대도 있는데요. 공용 욕실과 침실 3만 따로 사용할 수 있게 돼서 세대 분리도 가능하고 손님 방으로 사용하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침실 3도 창이 커서 아주 시원해 보이고 환한데요. 그리고 또 좋은 게 바로 이 수납이 짱짱하게 되어 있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포레나 미추홀은 엘리베이터만 타고 내려가면 지하철도 연결되어 있고 병원, 영화, 문화, 외식, 쇼핑이 모두 한자리에 있는 정말 편리한 아파트인데요. 내부 구조도 인테리어도 모두 최고죠. 더 프라임 부동산에서 정말 좋은 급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실매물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